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사사기 7장 말씀입니다. 6장, 7장, 8장의 내용은 기드온의 행적에 관한 기록을 전달해 주는데, 우리가 어제 읽었던 6장의 내용에서는 하나님께서 아주 평범한 사람, 겁이 있었던 사람, 특별하게 존재감 있지 않았던 사람, 기드온을 하나님이 부르시면서 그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워서 위기에 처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소명에 관한 말씀, 이것이 6장에 기록이 되고요. 오늘 우리가 읽는 이 7장의 내용에서는 큰 전쟁을 수행하게 되는데 그 전쟁이 일방적인 승리로 마무리가 되는 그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괴롭혔던 나라는 미디안을 중심으로 해서 아말렉 족속과 동방 사람들이 함께 연합을 해서 큰 군사를 이루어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습니다. 그 모여든 군대의 숫자가 무려 몇 명이냐면 13만 5천 명이나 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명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군사를 불러 모았을 때 처음 모였던 그 군사의 숫자는 3만 2천 명이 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혹여나 이 전쟁의 승리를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인데 그 전쟁의 승리를 두고 우리가 이렇게 잘해서 전쟁에 승리했다 행여나 교만하게 될까봐 내가 너희 숫자를 줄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줄이는 과정이 1절부터 8절까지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려워 떠는 사람들을 돌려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그 가운데서 2만 2천 명이 돌아갑니다. 10,000명이 남게 돼요. 10,000명도 많다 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10,000명도 많으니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해라. 그래서 그들을 물가로 안내해서 물을 마시게 하는데 손으로 물을 떠서 핥아 먹는 사람, 이렇게 한 사람이 300명이고요. 무릎을 꿇고 물을 이렇게 떠서 마신 사람이 나머지입니다. 대부분의 군사들은 그렇게 물을 마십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물을 핥아서 먹는 사람 300명만 남겨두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돌려보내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14만 5천 명이 되는 사람을 300명이 싸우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가 아니죠. 결코 전쟁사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 그런가? 그 전쟁의 승리가 그들의 힘과 지혜와 용맹에 의해서 주어진 게 아니라 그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길 안에 달려있는 일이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명명백백하게 보여주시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300명을 데리고서 적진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하나의 이야기를 기드온에게 건네주십니다. 예, 기드온아, 내가 적진으로 한번 들어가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명령을 내리시고 순종을 요구하실 때에는 가만히 계시지 않고 그분이 항상 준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명령하실 때는 그 명령이라고 하는 보자기 안에다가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내용물을 반드시 가지고 주셔요. 그래서 그 보자기를 열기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만 하면요, 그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기드온은 많은 망설임과 의심과 불신앙으로 부름받을 때부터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많은 일들에 대해서 의심과 불신앙을 나타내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끊임없이 여러 표징을 통해서 그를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 이 기드온을 하나씩 하나씩 세워 가시는 겁니다. 기드온이 그 말씀을 듣고서 순종하는데 한 사람을 데려갑니다. 부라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서 적진으로 몰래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그 들어가게 되니까 미디안의 한 군사가 꿈을 꾸게 됩니다. 꿈을 꾸는데 그 꿈의 내용이 뭐냐면 보리떡 한 덩어리가 그들이 자고 있는 진영으로 굴러 들어오더니 그 보리떡 하나가 장막을 탁 부딪히니까 그 장막이 무너져 내리면서 그 장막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덮어버리게 됩니다. 그 장막에 쓰러져 버리는 꿈을 꾼 거예요. 고대 세계에 꿈을 꾸는 것은 아주 특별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한 군사가 그걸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이 해석이 대단히 놀랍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14절에 보면 이 꿈이 다른 게 아니야. 이 꿈은 분명히 이런 꿈이다 라고 말하면서 설명을 하기를 이거는 이 보리떡 하나는 기드온의 칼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 기드온의 손에 넘겨주신 거다. 이렇게 꿈을 해석합니다. 이 꿈을 하나님이 직접 기드온과 그의 부하 한 사람에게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미디안의 군사들이 겉으로는 13만 5천 명이나 모여 있는 그야말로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싸움을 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 싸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 확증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야, 이렇게 많은 수가 모여있지만 실제로 이들이 무슨 마음 가지고 있는지 한번 내가 너희들에게 그 속을 보여줄게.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랬더니 이 미디안 군사들이 모여는 있지만 이 기드온에 대한 소문을 듣고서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서 지금 잠을 청하고 있는지 자고 있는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준 겁니다. 그걸 보고 아하, 하나님이 이것을 보라고, 이들이 지금 숫자로는 우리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지만 이들의 마음이 이렇게 지금 두려움 가운데 휩싸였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돌아가서 기드온이 그 나머지 모여있는 300명의 군사들에게 일어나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 군사들을 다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하냐면 항아리와 나팔을 준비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돼요. 그러면서 이 300명을 세 개의 대로 만들어서 먼저 100명이 기드온을 따라서 앞서가게 되고 200명이 그들이 자고 있는 사람들 그 장막을 전체를 에워싸게 합니다. 그리고 이경초 한밤중이 되었을 때 교대 시간이 되자마자 이 기드온이 어떻게 하냐면 이제 그 항아리를 깨뜨리게 합니다. 그러면서 항아리를 깨뜨리고 그 안에 있는 횃불을 높이 들게 하고 나팔을 힘차게 불어대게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이런 소리를 외칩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런 소리를 크게 외치게 되니까 그 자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횃불로 거기가 다 밝혀지더니 횃불 딱 들면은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그 뒤에 누가 있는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빛을 앞으로 쫙 비추게 되면 비추고 있는 곳은 보이지만 그 비추는 쪽을 보면 뭐가 있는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자고 있었던 군사들이 벌떡 일어나더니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벌써 기드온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우리를 이렇게 에워싸고 있단 말이냐? 깜짝 놀라죠. 그리고 나팔 소리를 크게 불게 되니까 그들의 두려움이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칼을 잡고서 막 칼을 휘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위해서 휘두르냐면 그들 자신들을 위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막 칼을 휘둘러 대니까 자기들끼리 치고 죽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살아남은 사람들은 거기서 피해가지고 어떻게든지 도망을 치게 돼요. 도망칠 때 어떻게 조치를 하냐면 다른 몇몇 지파들에게 소식을 전해서 뒤를 도망자들을 추격하게 하고요. 그리고 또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에게도 전가를 보내서 그들에게는 그들이 도망치는 수로 길목을 차단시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그 수로를 차단하게 되면서 그들을 이끌었던 두 명의 장수, 그들이 결국 잡혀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25절 말씀에 보면은 두 방백이었던 오렙과 스엡이 마침내 잡혀서 죽게 되면서 그 전쟁이 일방적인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나게 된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이스라엘의 전쟁사에서 이러한 전쟁은 아주 희귀한 전쟁입니다. 근데 그 전쟁이 어떤 전쟁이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쓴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요구하신 건 뭐냐면 내가 하는 말을 듣고서 내가 하는 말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된다. 이것을 요구하셨어요. 그렇게 하게 되니까 그야말로 그 많은 대적들이 스스로를 죽이면서 결국 그들이 혼비백산하게 되고 도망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잡혀서 그야말로 순식간에 그 전쟁이 끝나버리는 결과를 맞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통해서 배우는 몇 가지 교훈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일이 진행되게 하실 때 그 일의 끝에서 항상 교만한 태도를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 미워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에서 소개한 것처럼 이 기드온을 불러서 300명으로 줄이게 하신 그 중요한 목적은 전쟁은 너희의 힘과 지혜와 용맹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오직 나의 손에 달려 있는 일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싸울 것을 믿고 너희는 내가 하는 말을 그 믿고 따라 순종하는 데 있다. 이게 승리의 참 비결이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의 결과를 기뻐하면서도 그 일의 모든 결과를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붙드셔서 대적자들로 승리했다고 하는 사실들을 반드시 고백하게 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라고 하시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의 모든 일의 결과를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그 초점을 맞추십시오. 이거 우리가 잘해서 영웅당 같은 이야기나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애를 쓰고 노력해서 이렇게 된 일이지 이렇게 하면서 그 공을 자신에게 돌리지 마세요. 하나님 그것을 대단히 미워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일의 결과, 특별히 어떤 선하고 좋은 결과에 관하여서는 늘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서도록, 그래야 끊임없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는 싸움이 되지 못하는 전쟁입니다. 300대 13만 5천, 그 비율을 따져도 말이 안 돼요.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것은 상황에 눈이 멀지 말고 상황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그 상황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전진하는 자세를 우리에게 가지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동행을 사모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동행을 의지하며 우리가 늘 살아가는 삶 속에 순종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난관과 우리 대적들 앞에 큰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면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삶이 이렇게 믿음으로 힘써 순종하며 전진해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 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시게 된다면 그 어떤 대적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들 수 없다는 것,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고 교만한 자들을 미워하시고 폐하시는 분이신 줄 다시 한번 배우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떤 일들도 능히 극복하고 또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배우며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에 관하여 겸손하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기도 가운데 주님과 교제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이 하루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